2019년에 준공된 준신축급 빌라입니다. 막힘없는 시원한 거실 조망을 가졌고요. 간석오거리역 도보 3분, 동암역 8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보시다시피 주차 차단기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주차도 굉장히 편안한 집입니다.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간석 오거리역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렇게 3분 정도 걸립니다. 지하철 1호선 동암역은 8분 정도 걸립니다. 주원초등학교까지 10분 정도 걸리고요. 집 근처에 인천중앙공원이 있어서 가볍게 산책하거나 운동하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보여드릴 집 앞에 나왔습니다. 이쪽으로 3분 거리에 간석 오거리역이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 2019년에 준공된 총 5층 건물입니다. 주차 차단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1층에 주차장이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가동되는 건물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5층으로 올라왔습니다. 탑층입니다. 전신 거울이 부착된 깔끔한 신발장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 하부 수납도 가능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가 있어서 편하게 점등 소등할 수 있습니다. 현관 입구 쪽에 위치한 화장실입니다. 파티션으로 분리된 널찍한 샤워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화장실입니다. 2019년에 준공된 준신축급 빌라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15평, 방 2, 주방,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내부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매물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간석동 7185 간석동 드림타워입니다.
2019년 8월에 준공되었고요. 총 5층 건물 중 해당 층 5층 탑층입니다. 매매 1억 6,500만원에 나왔습니다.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34.54제곱미터, 내부 실면적은 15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둘, 주방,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1층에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엘리베이터 가동되는 건물입니다. 간석오거리역 3분, 동암역 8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입니다. 내부 상태 최상이고요. 신혼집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거실 폭은 약 4m, 이쪽 소파 자리는 약 2.2m, 이쪽 TV 자리는 약 2m. 거실 방향은 서향이고요. 막힘없는 시원한 뻥비입니다. 오후가 되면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여기는 주방입니다. 이쪽으로 냉장고 자리 확보되어 있고요. 깔끔한 일자형의 싱크대입니다. 수압이 굉장히 좋네요. 탑은 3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 크기는 약 2.7m에 2.8m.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결로나 곰팡이 자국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보일러는 2019년식이며 1등급으로 설치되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2.6m에 3.6m. 한쪽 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의 고급 붙박이장입니다. 안방 창문은 거실과 같은 방향인 서향이고요. 막힘이 없어서 굉장히 시원해 보입니다. 오후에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2019년에 준공된 준신축급 빌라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15평, 방 둘, 주방, 거실, 화장실 한 곳, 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막힘없는 서향으로 조망 좋고요. 오후가 되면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바닥은 전체 고급 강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간석오거리역 3분, 동암역 8분 거리의 더블 역세권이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의 집입니다. 신혼부부가 거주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